올라가기 사실 삼성에서 이렇게 올라가기가 쉽지가 않은데.
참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좀 <laughs> 힘든 것도 있었지만 뭐 기니피그, 햄스터 뭐 이렇게 뭐 그냥 움직이는 동물은 다 진료한다.
영혼을 갈아 영혼을 갈아 넣으면 올라가.
<laughs> 그렇게.
예하 사랑하는 예불님들, 저희 예은동물병원에 새로운 우리 김용안 원장님을 모시게 되었어요. 정말 어렵게 모시게 되었는데요. 에버랜드에서 11년, 그러니까 동물원에서 근무를 하시다가 이제 나오셔서 특수동물, 거북이, 도마뱀, 앵무새 뭐 이런 특수동물 진료를 하고 계신데요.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.
아, 네. 네, 안녕하세요. 9월부터 이제 예은동물병원의 식구가 된 이제 김용안 수의사입니다. 저는 아까 뭐 원장님께서 소개시켜 주셨듯이 저는 이제 에버랜드 이제 동물원에서 한 10년 9개월 정도 근무하면서 이제 진료 총괄 책임 수의사를 했었고, 네, 네.
진료 총괄 수의사라는 게 사실 어느 정도 높은 자리인지 보호자님들은 모르시니까.
수의사 중에는 세 번째였어요. 이제 원장님도 수의사였고 이제 팀장님도 수의사니까 그 밑에 이제 세 번째.
네. 네. 굉장히 높은 자리거든요, 거기까지.
네, 네.
거기 올라가기 사실 삼성에서 이렇게 올라가기가 쉽지가 않은데.
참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좀 <laughs> 힘든 것도 있었지만,
영혼을 갈아 영혼을 갈아 넣으면 올라갈 수 있는데 그렇게 살면 진짜
그쵸. 그 당시에 이제 처음 이제 대학 졸업하자마자 이제 들어갔으니까 20대 들어가서 뭐 20, 30대를 뭐 바친, 제 청춘을 바친 곳이죠, 에버랜드 하면.
그러니까. 근데 아무나 거의 그 자리까지 못 올라가니까.
이거 간부였는데 어쨌든 간부급으로 수의사가 된 게 십몇 년 만이었어요.
네. 아, 진짜요?
그때. 네. 사실은 1년이라고 뭐 이렇게 못 버티는 사람들이 많았죠.
이제 매년 사람이 있어요. 그럼 뭐 어떻게 버틴 거야? 악으로 깡으로.
저는 동물원 일 자체가 되게 즐거웠어요. 제가 이제 막 200g, 300g 나가는 애들부터 6,000kg 나가는 코끼리까지 이런 걸 다 진료할 수 있다는 거에 자부심도 가지고 있었고 그런 게 너무 행복했어요. 저는. 이건 이제 동물원 수의사가 아니면 누릴 수 없는 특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.
또 나중에 다른 편들 보시면 또 성과가 퍼포먼스가 뭐 엄청나게 나오셨으니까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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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<laughs>
힘들지만 그거를 몇십 배 상쇄할 만한 그 보람과 행복이 있었어요. 우리나라에 몇 안 되는 동물원 수의사면 한 20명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. 그 중에서도 또 에버랜드 책임 수의사다 하는 좀 자부심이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그 동물원에서 하다가 지금은 이제 로컬에 나와서 한 이제 3년 정도 하고 있는데, 제가 이제 주로 지금 담당하고 있는 동물은 거북이를 제일 진료를 많이 하고, 그다음 도마뱀도 하고, 뭐 앵무새, 그리고 뭐 기니피그, 햄스터, 뭐 이렇게 뭐 그냥 움직이는 동물은 다 진료한다. <laughs> 그렇게 악어도 보고 막 이랬으니까 저는 이제 악어를 6일 동안 입원시켜서 다 죽어가는 악어를 아까 왔는데, 저도 사실은 악어를 이런 로컬 병원에서 진료하게 될 줄은 생각도 못했는데, 네, 위험하죠.
위험하지 않나요? 네. 네.
근데 그 당시에 너무 힘이 없고 그 보호자가 이제 충북에서 오신 분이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멀리서 찾아오신 분인데 제가 그래도 저를 보고 오셨는데 그냥 보내기도 좀 저도 미안하고 저도 이제 살려보고 싶다는 생각도 있고 그런 에버랜드에서 그런 경험도 있었기 때문에 해보자 했는데 다행히 6일 동안 치료하고 지금은 그 보호자조차도 만질 수 없을 정도로 사나워져가지고
<laughs> 이거 좋은 거야, 나쁜 거야?
좋은 거죠. 그 동물 입장에선 건강해진 거기 때문에 좋은 건데 어쨌든 그 보호자도 되게 고마워하시고 여기로 이제 제가 이제 병원을 이쪽으로 옮긴다고 하니까 일로 이제 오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.
좋은 거예요. 예, 예. 네. 네.
그래서 조만간 예은동물병원에도 악어가 올 수도 있어요.
<laughs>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현재 특수동물은 0%. <laughs> 선생님 거북이 본 적 있어요? <laughs> 저 기니피그 막 이런 거 0%.
<laughs>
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개, 고양이, 특히 강아지 위주, 그 개 위주의 동물병원인데, 그럼 강아지 진료는 하시는 건가요?
네, 에버랜드에서도 강아지도 있었고, 뭐 로컬에서도 저도 뭐 특수동물만 한 게 아니라 개고양이도 했었거든요. 진료도 했었고 저도 강아지를 키웠었기 때문에 그런 건 뭐 진료 경험은 그래도 충분히 있다고 생각하고 앞으로도 잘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
네. 네네.
네.
포부나 아니면 뭐 이런 거.
어떻게 보면 저보다 더 인품이 좋은 저 원장님을 보고 여기 왔죠.
아이, 무슨 말이에요. 아이, 말도 안 돼요. 네.
예은동물병원이라는 되게 잘 차려진 밥상에 저는 이제 숟가락만 얹는 느낌인데 어쨌든 예은동물병원에서는 특수동물을 안 봤었잖아요.
네. 네네. 네네. 전혀.
제가 옴으로써 이제 그 진료 범위도 좀 늘릴 수 있다. 이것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좀 뿌듯하다 생각하거든요.
음, 음, 음.
사실 그 진료 어쨌든 그 병원에서 볼 수 있는 진료 범위를 확장시킬 수 있다.
그렇죠. 네.
그걸 생각하면은 저는 그것도 기쁘기도 하고 또 특수동물 자체가 이제 어떻게 보면 야생동물이다 보니까 얘네들 보호 본능도 되게 강하고 애들도 되게 거의 작은 애들이 대부분이잖아요.
네. 음,
개고양이보다.
음, 음.
그래서 사실은 병이 생기면 치료가 잘 쉽게 되지 않거든요.
아, 그렇죠. 늦었죠, 사실.
네. 그런 걸 저는 이제 에버랜드에서 어쨌든 11년 동안 되게 풍부한 경험을 가지고 있어요. 내가 뭐 제 자랑한 건 아니지만은 특수동물은 그 전문 지식도 중요하지만 그 진료 경험이 되게 중요하거든요.
어, 네. 아, 그럼요, 그럼요.
그래서 그 상황이 딱 닥쳤을 때 저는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이런 게 다 눈에 그려져요.
아, 어,
그래도 제가 여기서 어떻게 일하겠다 그 포부를 말씀드리면 작은 동물이 제대로 된 치료도 받아보지 못하고 죽는 일은 없도록 그 저의 손을 거치면 조금이라도 좀 나아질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그 작은 생명도 아낄 수 있는 그런 수의사가 되고 싶은 게 이제 제 목표입니다.
어, 아, 어, 음, 음. 아, 멋집니다. 이게 사실 우리 김 원장님이 그동안 살아오신 삶의 궤적이 있어서, 이게 사람의 관성이라는 게 있어서 뭐 대충 하고 싶어도 대충이 안 될 거예요.
<laughs> 네. 네. <laughs>
<laughs> 그죠?
<laughs> 그죠.
이렇게 그동안 해왔던 게 다 뭐 그렇게 해오셨으니까.
그게 아프면 그 동물이 아프면 저는 집에서 계속 생각이 나요. 그 어떻게 치료를 해줘야 될지. 동물원 경험이 많기 때문에 외국 동물원에 친구들이 많아요. 그 외국 동물원 수의사뿐만 아니라 사육사.
음, 음,
그래서 제가 해결할 수 없는 거는 그 친구들한테 도움도 좀 많이 자문도 받아서 그렇게 좀 해결해 나갔었습니다.
음. 마지막으로 우리 예블리님께 인사하고 마칠게요.
네. 이제 예은동물병원이 특수동물 진료를 이제 시작하게 됐습니다. 에버랜드에서 충분히 뭐 경험했던 그런 진료 경험을 바탕으로 만약에 저한테 믿고 맡겨주시면 실망시키지 않도록 그 동물이 조금이라도 저를 거쳐서 조금이라도 행복할 수 있도록 그렇게 열심히 일해보겠습니다. 네.
저한테 강아지를 맡겨주시면 저도 그 아이들이 조금이라도 행복할 수 있도록, 저도 집에 가면 아픈 아이들이 막 생각나고 막 그런답니다, 여러분.
네. <laughs>
<laughs> 자, 그럼 사랑하는 우리 예블리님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
네. 좋은 하루 되세요.